네, 안녕하세요.
앉아가지고 봐. 이거는 목소리야, 목소리.
네, 제가 오늘 안경을 안 썼더니 눈에 뵈는 게 없는데 <laughs> 그래도 우리 딸한테 또 편지를 썼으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인다.
네. 사랑하는 우리 딸 은비에게. 언제나 아기 같던 우리 딸이 어느덧 이렇게 자라 멋지고 아름다운 신부가 되어 이 자리에 섰구나.
벌써 오는 거야?
은비를 처음 품에 안았던 날이 엊그제 같은데 오늘 이렇게 새로운 시작을 앞둔 너희들의 모습을 보니 기쁘고 뿌듯하면서도 가슴이 먹먹하구나. 양가의 첫 손주이자 큰딸로서 많은 사랑을 받으며 자란 우리 은비. 그 사랑에 보답하듯 언제나 밝고 씩씩하게 자라서 학교에서도 사회에서도 늘 칭찬받았고 엄마는 으쓱할 때가 많았어. 해외에 혼자 나가본 적도 없으면서 프랑스로 교환학생을 간다고 몸보다 더 큰 캐리어 두 개, 배낭에 가방까지 들고 혼자 공항으로 향하던 그날이 생각나는구나. 엄마는 속으로 저러다 국제고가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했는데 기특하게도 잘 찾아가더라. 이제는 키 크고 훤칠한 수영이가 함께하니 어디를 가든 엄마는 마음이 놓일 것 같아. 같은 학교 같은 과에서 만나 사랑을 키워온 너희 두 사람. 결혼 준비까지도 둘이서 척척 해내는 모습을 보니 참으로 대견하고 기특했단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서로를 아끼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서로에게 가장 편한 친구이자 따뜻한 가족이 되어주길 바란다. 그리고 수영이에게 한마디 하자면 우리 은비 아직 집안일이나 요리에 서투를 수 있어. <laughs> 전에 우리 식구들 먹으라고 수영이가 직접 만들어 보낸 떡갈비랑 에그타르트 정말 맛있더라. 각자 잘하는 것이 다르니 서로 잘하는 걸 하고 도와가며 즐겁게 살아가길 바란단다. 엄마가 직장 생활에 바빠 너희들에게 많은 시간을 쏟지 못한 것이 지금도 아쉬움으로 남아있어. 그래도 엄마는 은비가 일과 가정 그리고 너희 미래를 균형 있게 설계하며 지혜롭게 살아가길 바란단다. 그리고 이미 잘하고 있지만 양가 어르신들도 알뜰살뜰 챙겨가며 너희들이 초심 잊지 말고 잘 이어가길 바란단다.
비록 이제는 엄마 아빠의 손길이 필요하지 않은 나이가 되었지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땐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많은 분들과 또 엄마 아빠의 응원을 기억하길 바란다. 사랑하는 우리 딸, 그리고 이제는 우리 아들이 된 수용아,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아라. 엄마 아빠는 언제나 너희를 응원할게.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고마운 마음 잊지 말고 네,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